시어머니의 말투를 따라해보기로 한 며느리.
여보, 새우도 먹어봐.
아유, 난 안 먹어. 나까지 먹으면 자긴 뭐 먹어. 난 그냥 야채나 먹을게.
이게 또 뭐 하는 짓이냐?
아유, 나야 우리 남편이 힘들게 벌어오는데 마음 아파서 그렇죠. 이런 새우나 고기 같은 건 아까워서 제가 어떻게 먹어요? 그쵸 어머니?
나도 안 먹을게. 됐지?
역시 어머님도 아들 생각해서 그러시는 거죠? 여보, 자기 많이 먹어.
며느리의 말에 시어머니는 기가 막혀서 할 말을 잃고
어머니, 또 어디 나가세요?
친구들 만나러.
아유, 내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어머님은 애 하나만 낳고 끝이에요. 더 늦기 전에 빨리 하나 더 낳아야죠.
내가 이 나이에 지금 애를 낳으라고?
요즘 늦둥이 낳는 사람도 많대요. 우리 남편한테도 동생 있으면 좋잖아요. 어머님 편하자고 아들 하나 낳고 끝내시게요.
너 지금 나 놀리는 거냐?
엄마 혼자서 애를 어떻게 낳겠어? 적어도 아빠 오고 나서 얘기해야지. 그쵸, 엄마?
아들까지 엄마를 놀리는데
잠깐만요. 또 뭘 시킨 거예요?
샴푸 하나 샀다. 그것도 못 사니.
어휴, 맨날 집에만 계시면서 그렇게 단장해선 누구 보여주려고 그러세요?
아니, 내가 요즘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머리가 푸석하길래.
아유, 아들이 벌어오는 돈 쓰는 건 참 쉽지. 맨날 쓸데없이 돈 쓰고 어디 보자. 뭘 샀나? 아이고, 좋은 것도 사셨네요.
어때 며느리? 너희 시어머니 안목 괜찮지?
어머니, 예전엔 빨래비누로 머리 감으셨다면서요? 이건 저희 남편 쓰라고 갖다 줄게요.
시어머니가 산 샴푸까지 뺏어가는 며느리.
아이고, 이 늙은이 또 술 마시고 들어왔네. 술 냄새 풍기고 아주 역겨워.
아니 어머니, 왜 아버님 욕을 해요? 맨날 밖에서 일하시느라 얼마나 힘든데요. 어머님도 남편 좀 챙겨드리면 안 돼요?
내 남편 욕하는데 왜 네가 끼어들어?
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여자는 남편 좀 배려하며 살아야죠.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온 사람한테 왜 맨날 싸움을 걸어요? 계속 그러시면 아버님한테 쫓겨나요.
뭐라고? 너 다시 말해봐.
입 다물어. 며느리 말이 맞구만.
들으셨죠?
평소 시어머니의 말버릇을 그대로 따라한 며느리, 본인이 당해보니 기가 막힐 노릇이겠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에 며느리짱이라고 남겨주세요.